네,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입니다. 다 같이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기약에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아, 지난 특별 새벽기도 때 너 하나님의 사람아 새벽기도 때 한 적이 있습니다. 아, 징기스칸이 아주 어려운 이런 그 고난 끝에 그가 이제 황제가 됐습니다. 그런데 그가 황제가 되기까지 많은 밑에서 목숨 걸고 충성한 이런 그 부하들이 있었습니다. 이제 황제가 되고 난 다음에 이 징기스칸이 그 목숨 걸고 자기한테 충성한 그 사람들을 불러놓고 내가 너희들에게 여섯 가지 특혜를 주겠다. 첫째, 너희들은 언제든지 누구의 허락 없이 내 집에 출입할 수 있다. 둘째, 너희들은 전쟁이 끝나게 되면 가장 좋은 전리품을 맨 먼저 고를 수가 있다. 셋째, 너희들은 세금이 다 면제가 된다. 다섯째, 다섯째인가요? 넷째요.
이 사형에 해당할 만한 죄를 짓는데 아홉 번까지 용서를 받을 수가 있다. 그리고 이 모든 이러한 특권을 사 대까지 특혜를 주겠다. 아, 이렇게 얘기 특권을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에 하나님의 사람아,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거는 굉장히 높은 이러한 그 존귀한 이런 사람들에게 불러주는 말이에요. 너 하나님의 사람아. 자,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이 징기스칸에게 속한 이런 그 충성한 이런 사람들에게 너희는 내 사람이다. 너희는 타르탄이라고 내가 부르겠다. 너희들에게 특권을 이렇게 여섯 가지를 주겠다. 이렇게 특권을 그들에게 준 사람들 타르탄이라고 이렇게 불렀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고 너희들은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 하나님의 사람아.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인가? 하나님께 소속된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소속된 사람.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 소속됐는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와 주인으로 영접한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사람, 성령 받은 사람, 구원받은 사람, 하나님의 영이 그와 함께하는 사람, 성령으로 인침받은 사람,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다. 그 얘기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하나님이 앞으로 데려갈 사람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보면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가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리라. 다 우리를 하늘나라 데려갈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데려갈 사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존귀한 자들이다. 그 말입니다. 시편 십육 편 삼 절에 보면은 땅에 있는 성도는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그에게 있도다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시오니즘 운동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세계 어느 나라이든지 유대인들이 유대인 씨가 있게 되면 그들을 다 데려갑니다. 자기 본국으로 다 데려갑니다. 이 운동이 시오니즘 운동이에요. 자기 백성들을 자기 땅으로 다 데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있는 곳에는 랍비가 먼저 가가지고 그들에게 문화를 삼 년 동안 잘 가르치고 다 자기 본국으로 데려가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 나라한테 망할 때에 그 바벨론 나라의 느부갓네살 왕이 자기 왕궁에 왕을 도와가지고 일할 사람들을 뽑는 거예요. 이스라엘 왕족 중에서 특별히 지혜와 명철이 총명이 아주 있는 그런 사람들, 학문에 통달한 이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뽑는데 다니엘이 뽑히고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이런 친구들이 이제 그 느부갓네살 왕에게 뽑힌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 왕에게 뽑힌 사람들은 왕이 앞으로 쓸 사람들이고 왕이 데려갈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에게는 특권이 주어지게 되는데 왕의 진미를 먹을 수 있고 왕이 마시는 포도주를 마실 수 있고 왕이 쓰는 모든 물건들을 쓸 수 있는 사람들이 바로 왕이 데려갈 사람들이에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데려갈 사람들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주고 지켜주고 책임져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이 보호해주고 책임져 줄 사람들이에요. 징기스칸이 자기에게 충성한 그 사람들을 타르탄이라고 부르면서 그들을 끝까지 책임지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말할 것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을 끝까지 하나님은 책임져 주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린애는요, 걱정하지 않아요. 우리 엄마가 내 모든 걸 다, 나는 그저 이 어린애는 울기만 하면은 엄마가 모든 걸 해주는 걸 다 알고 있어요. 젖 물려주고 그 다음에 기저귀 채워주고, 뭐 애는 그냥 울기만 하면 그냥 엄마가 다 모든 걸 제공해 주는 거거든요. 왜 그럴까요? 책임져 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을 책임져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 마음에 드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이 사울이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물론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를 이렇게 왕으로 세웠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의 지지만 믿고 그가 마음이 교만해지게 됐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사울 왕을 버리게 됩니다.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림으로 하나님께서 그를 버렸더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울이 하나님께 버림받고 하나님께서 새로운 왕을 이렇게 세우는데 사무엘에게 기름을 가지고 이새의 집으로 가라는 거예요. 그 이새의 집에 가서 이새의 아들들이 많이 있는데 그 아들들 앞에 있는 첫째, 둘째, 셋째 다 지나가고 여덟 번째 막내가 있는데 그를 데려오라고 해서 그를 보니까 얼굴이 아주 빛나고 이는 그니 그랬습니다. 이는 그니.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 시작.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다윗이 마음에 하나님께서 든다는 거예요. 내 마음에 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의 마음에 쏙 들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게 되는 거예요. 책임져 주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에 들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를 이제 앞으로 크게 이 땅에서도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나님의 사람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다니엘이 이렇게 바벨론 나라에 이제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도 함께 다 끌려가는데 그들이 다니엘서 일 장 팔 절에 보니까 이렇게 결단을 합니다. 시작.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다니엘은 결단했어요. 내가 바벨론 나라에 이렇게 노예로 종으로 끌려가지만 나는 신앙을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마음에 결심했어요. 내가 뭐 이렇게 포로로 끌려가는 사람이 거기 가서 성공하리라, 출세하리라, 돈 많이 벌리라 이런 생각은 꿈에도 생각하지 않아요. 오로지 이제 남의 나라에 우상 숭배하는 이런 나라에 내가 포로로 끌려가지만 나는 내 믿음을 지키리라. 그거 한 가지예요. 딱 그 마음을 결단을 딱 했어요. 그때부터 이제는 그에게는 이제 신앙을 더럽히지 않기 위해서 여러 가지 영적 싸움이 진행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려면 영적 전쟁을 하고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영적 전쟁을 한다는 그 얘기는 우리가 육적으로 싸운다는 그 얘기가 아니에요. 슈바이처 박사가 아프리카 가가지고 이렇게 선교 활동을 할 때에 그때 유럽의 이 차 세계대전 전쟁 중에 있었습니다. 슈바이처가 아프리카에서 선교하면서 이제 하루는 그 식인종 추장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서로 식인종 추장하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자기 고향 땅에는 지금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많은 사람이 죽는다고 얘기하니까 식인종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 그 한 열 사람 정도가 죽습니까? 식인종이 물어보는 거, 추장이. 그 슈바이처가 아니, 열 사람이 아니고 백천, 천만 이상의 사람이 죽는다고 얘기하니까 이 식인종 추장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아니, 그 사람들은 사람 고기도 안 먹는다고 하면서 그렇게 많이 잡아가지고 어디다 쓰려고 그럽니까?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고 에베소 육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대로 이렇게 우리는 싸우는 겁니다. 시작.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 악의 영들에 상대함이라. 우리는 사탄과 그의 졸개들 귀신과들의 싸움이에요. 이 싸움을 우리가 오늘 싸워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살게 될 때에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이 풍요롭게 만족하게 행복하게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왜 에덴 동산을 다 잃어버리고 파멸을 가져오게 되고 죽음을 가져오는 이런 불행이 찾아왔는가? 마귀에게 그만 미혹돼 가지고 그만 거기에 실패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장사하다 망했다는 그런 얘기 아니에요. 사업하다가 부도났다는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그들이 망한 원인이 영적 전쟁에서 패했기 때문에 그런 멸망을 가져왔다, 그 얘기예요. 오늘 많은 사람들이 영적 전쟁을 모르고 있는데 여기 문제가 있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를 무너뜨린 이 사단과 그 귀신들이 지금도 동일하게 똑같은 방법으로 우리를 망하게 만들고 멸망시키고 이렇게 이 지옥으로 가게 이렇게 만드는데도 이걸 몰라요. 아, 이 도적이 오는 건 왜 와요? 도적질하러 오지. 죽이고 멸망시키는 게 목적이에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지금 경제적으로 여러 가지 막 실패하고 어렵고 이렇게 되는 그 원인이, 아, 요즘 코로나 때문에 어려워. 경기가 안 좋으니까 어렵지. 아, 요즘은 뭐 이렇게 다 안 된다니까 안 되는 거지. 이러면서 이 영적인 원인이 문제가 돼가지고 실패하고 망하는데 이걸 마귀가 숨기는 거예요. 이거는 환경 때문에 그런 거야. 이거는, 이거는 운이 안 좋아서 안, 이게 안 되는 거야. 이렇게 자꾸 영적으로 이걸 마귀가 숨기게 만들어요. 모든 실패 원인은 영적인 원인이에요. 아담과 하와가 경기가 나빠가지고 망한 거 아니었어요. 그들이 뭐 장사 잘못해가지고 부도난 거 아니었어요.
그런데 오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이 책임져주고 하나님이 데려갈 사람들, 이런 책임져주는 사람들인데도 불구하고 계속 자기 뜻대로 자기 멋대로 이, 이 마귀하고 이렇게 상종하면서 마귀와 이렇게, 이렇게 같이 교제하면서 잘 되기를 바라는 거예요. 다 실패하고 망하고 잘못되는 원인을 모르고 있는 거예요. 영적 싸움을 싸워서 내가 그걸 이겨야 되는데, 아담과 하와가 그때 영적 싸움을 제대로 싸웠더라면 절대로 그들은 안 망했습니다. 그들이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을 지켰더라면, 안 망했더라면 오늘 우리가 이렇게 어렵게 살지 않고 코로나도 없습니다. 원인이 영적인 게 문제인데 자꾸 이게 세상의 문제고 환경의 문제고 다른 탓으로 돌리는 거예요. 이게 마귀 수법이라는 거예요. 마귀의 속셈을 우리가 오늘 잘 알아야 된다, 그 얘기예요. 육적인 싸움을 싸우자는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영적인 싸움을 싸우자는 그 얘기입니다. 오늘 기독교 조사에 보니까 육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이 영적 싸움을 모른다는 거예요. 오 퍼센트의 사람들은 자신만만하다가 다 영적으로 패배한다는 거예요. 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이 영적 싸움에서 이기고 승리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디에 속해져 있습니까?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보면은 도적이 오는 거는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풍성케 하려 하심이라 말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풍성하고 생명이 있고 풍성한 삶을 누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경제적으로 큰 손해를 입고 지금 이 곤욕을 당하고 있고 망하기 일보 직전에 있는 것입니까? 만약에 이런 어떤 원인이 있다면 이 도적이 온 거예요. 도적은 바로 사탄을 말하는 겁니다. 사탄의 그 졸개 귀신들이 와서 나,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 거예요. 원인을 제대로 알고, 아담과 하와가 무너진 원인은 영적인 원인이에요. 그, 그렇게 똑같이 이런 방법으로 지금도 사탄과 사탄이 동일한 방법으로 우리를 이렇게 지금 이 도적이 도적으로 와가지고, 도적은 숨기는 거예요. 자기를 숨기고 우리한테 다 도적질해 가는 거예요. 여기도 도적은 사탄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사람이 영적인 싸움을 잘 싸워서 오늘 우리가 이 모든 것에서 승리하고 생명이 있고 풍성케 되는, 누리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영적 싸움을 어떻게 하면 잘 싸울 수 있는가? 십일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이것들은 피하고 하는 거는 그 위에 삼 절부터 십 절까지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바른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는 사람들, 그 다음에 또 이 교만하고 변론을 잘하고, 그 다음에 언쟁하고 투기하고 분쟁하고 비방하고 악한 생각하는 이런 것들은 피하라, 그 얘기예요. 피해야 돼요. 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이 이 왕이 데려갈 사람들이기 때문에 왕이 먹는 진미를 그에게 주는 거예요. 왕이 마시는 포도주를 주는 거예요. 왕이 먹는, 왕이 사용하는 이런 기구들을 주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다 배격합니다. 왕이 주는 걸 거부하면은 목숨이 달아나는 거예요. 그런데도 다니엘과 이 친구들은 신앙의 정조를 지키기 위해서 거부하는 거예요. 이거는 제사 음식이라도 안 먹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가 이 죽을 수 있어요. 죽으면 죽었지 신앙을 더럽히지 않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다니엘과 같은 이런 결단, 이런 각오 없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없어요. 그러므로 내 신앙을 잘 지킬 수 있는 것, 이게 영적 싸움을 잘 싸우는 거예요. 영적 싸움을 잘 싸우려면 피해야 할 게 많이 있어요. 이단을 피해야 돼요. 이단들은 기독교인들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매뉴얼대로 잘 훈련받았어요. 그렇게 오랫동안. 그런데 이 사람들이 우리를 미혹하게 오는 거거든요. 그런데 내가 그래도 적어도 내가 교회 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니까 한번 붙어봐야 되겠다. 실패해요. 그 사람들은 기독교인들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오랜 동안 매뉴얼대로 특별 훈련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렇게 안 피하다가 같이 그만 미혹에 빠져가지고 넘어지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이단은 인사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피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견물생심이라고 보면, 자꾸 보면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스러운 이런, 자꾸 눈이 거기 빨려 들어가요. 견물생심이에요. 여자들이 쓸데없이 백화점 쇼윈도 앞에 가가지고 이렇게 보다가 자빠지는 거예요. 아, 거기에 쫙 아주 그 이 마네킹을 잘 만들어가지고 쫙 빠지게 해, 이, 이, 그걸 입혀놨거든요. 이야, 멋있거든. 자기는 몸매도 아닌데 그 입으면 좋겠다. 그걸 입어가지고 해보니까 그게 잘 안 맞아. 이게 그런 거 피해야 돼요. 어디 가든지 자꾸 보다가 마음이 흔들리면 빨리 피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화장실에, 시골 옛날에 화장실에 가면은요, 냄새가 처음에는 냄새가 탁 나요. 그래서 거기 앉아가지고 계속 있게 되면 동화가 돼버려요. 자기도 모르게. 이게 아니다 그러면 빨리 탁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여기 아니다 그러면 빨리 그 자리를 떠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거기 빠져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피할 걸 잘 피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십일 절 다시 한번 보여줘봐요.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 이것들은 피하고 그 다음에 따라야 될 게 있어요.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라는 거예요. 이것은 따라야 돼. 이것은 내가 갖춰야 된다. 이건 믿음의 덕목이에요. 믿음의 덕목에 의가 있어야 돼요. 올바라야 돼요. 언제든지 그리스도인은 정직하고 올바라야 돼요. 그 다음에 경건해야 돼요. 세상이 다 썩어도 내가 여기 동화되면 안 돼요. 바닷물이 그렇게 짜도 고기는 짜지 않잖아요. 우리 그리스도인이 이 상에 살면서 경건하게 살아야 돼요. 믿음으로 살고 사랑으로 살고 인내로 살고 온유로 살고, 이걸 우리가 꼭 갖추고 살아야 된다, 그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영적 싸움이라고 하는 거는 내 믿음 잘 지키는 운동이에요. 우리가 마귀와 싸워서 내가 이기지 못해요. 마귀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어요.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마귀는 자꾸 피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빨리 물리치고 피해야 되는 거예요. 피할 때는 피해야 되는 거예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잘 싸우는 거, 이게 신앙생활 잘하자는 얘기예요. 한마디로 오늘 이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사람들이 믿음을 자꾸 잃어버려요. 믿음을 자꾸 잃어버리면 모든 걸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게 바로 아주 영원한 패배를 가져오는 거예요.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이, 이 사람들, 여러분 믿음 잘 지키고 나갔더니 그들이 전부 깡통 찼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은 그 바벨론 나라의 포로로 종으로 끌려갔지만 최고 높은 왕 다음으로 총리가 됩니다. 나라가 바뀌어도 계속 총리를 했어요. 그 다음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도지사가 다 됩니다. 그들이 무슨 과거 시험을 쳤습니까? 자기 믿음 잘 지키겠다고 목숨 걸고 믿음을 지켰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들을 높이 올려요. 되게 하는 것도 하나님이에요. 되지 않게 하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떤 경우에도 내 믿음 내가 잘 지키리라 결단을 다니엘처럼 이렇게 결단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타르탄이에요. 하나님의 타르탄들이에요. 그리고 최종 승리의 비결이 뭔가? 십이 절 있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영생을 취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우리가 이렇게 경기하는 거 보면, 저는 전에 그 아프리카 달리기 선수 우사인 볼트라고 하는 이 선수가 있는데, 이야, 저 선수는 계속해서 앞으로 일 등 가겠다 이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올림픽 두 번 나오고 끝나버리더라고요. 영원토록 승자는 없습니다. 아무리 뭐 날고 끼는 선수라도 그 다음에 그보다 더 잘하는 선수가 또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람은 늙어가니까 그 다음에 또 좋은 선수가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영원한 승리는 없습니다. 그런데 최종 승리의 비결, 영원한 승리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별의별 배틀을 다 하고 별의별 뭐 높은 자리 다 앉는다 해서 그 사람이 진정한 승자가 되느냐? 그렇잖아요. 영생을 취하는 자가 진정한 승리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한 승리자예요. 사탄 마귀들이 예수님을 꺾으려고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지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을 때에 빌라도에게 재판을 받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향하여 말했습니다. 이보시오, 말하시오. 내가 살릴 권세도 있고 죽일 권세도 있소이다. 내한테 한번 살려달라고 말만 한번 하시오. 예수님이 말하지 않아요. 아니, 당신은 죽은 사람도 살리고 수많은 사람의 병을 낫게 병을 고쳐주고 바람과 바다를 잔잔하게 만들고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는 이 능력 많으신 분이 왜 십자가에 죽으려고 하느냐고. 한마디 말만 하면 내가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는데 왜 말하지 않느냐고. 예수님 말씀하지 않아요. 예수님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사탄이 예수님을 십자가 못 박아 죽이면 자기들이 다 승리하는 걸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거예요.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승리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최종 승리의 비결을 가르쳐 주신 거예요. 십자가, 십자가로 모든 걸 이긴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는 내가 죽는 거예요. 누구를 탓하지 않는 거예요. 내가 손해보는 거예요. 내가 희생하는 거예요. 이런 명절에 형제간에 모여가지고 내가 손해보고 내가 희생하고 내가 섬겨주고 내가 십자가 지는 거예요. 그러면 모두를 화목하게 할 수 있어요.
내 한 사람이 죽어감으로 모두를 살릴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 짐으로 우리 만백성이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만백성이 이렇게 다 구원받을 수 있고 승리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요한복음 십구 장 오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가시관을 쓰고 자색 옷을 입고 나오시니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되 보라, 이 사람이로다 하며, 보라, behold the man, 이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사람. Behold this man, 이 사람을 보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 따라가면 우리는 영원한 승리가 보장되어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서 예수님이 고백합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예수님이 다 이겨놓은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가기만 하면은 우리에게는 최종 승리가 보장되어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십자가의 이 길을 따라감으로 인해서 영원한 승리를 누릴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불러주시는 주님, 우리를 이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로 데려가, 데려가시는 주님, 우리의 모든 삶을 책임져 주시는 주님, 우리를 마음에 합한 종으로 세워주신 하나님, 그 은혜와 그 사랑을 정말 감사합니다. 예수님 따라가는, 예수님 따라가는 저희들이 되어서 최종 승리의 이 영광을 누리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